안녕하십니까, 더쿠 TV 신피디입니다. 저희 신피디가 사는 신피디의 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피디가 모아놓은 수집품들 좀 같이 한번 보시고요. 제가 뭘 자랑한다는 것보다 이 남의 방 같이 이렇게 딱 보면은 재밌잖아요. 그래서 한번 제가 모아놓은 수집품들 한번 같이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방이 조금 지저분해요, 여러분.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더쿠 TV.
저희 아들 녀석 미니카가 이렇게 있습니다. 미니카가 이렇게 있고요. 어, 그 밑에 이렇게 박스들이 조금 있는데, 여기에도 이제 제가 좀 수집해 놓은 그 수집품들이 조금 있어요. 박스를 하나씩 조금 보겠습니다. 여기는 hotwheels 이제 프리미엄 시리즈들이 이제 잔뜩 들어있습니다. 여기는 뭐 오토월드라나 뭐 그린라이트 뭐 이런 것들, 좀 잡다한 것들 박스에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이 박스에는 아, 포르쉐, 토리빈 포르쉐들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거 히노 트럭들 전종 여기 들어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박스에는 여기는 이제 토리빈 그냥 토미카 리미티드 빈티지 네오 말고 빈티지들이 여기 가득 들어있어요. 그리고 오, 박스 좀 무거운데, 오, 버스, 그 토미카 리미티드 빈티지 네오의 버스들이 여기 전종 들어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다 소개시켜 드릴 것들이. 그리고 여기에는 트럭들, 토리빈 트럭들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네. 견인차들 뭐 보시죠. 중복도 좀 보이는데 이런 것들 잔뜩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다 나중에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어, 이쪽 가장 가장자리에 있는 장식장은 예, 토리빈들의 이제 그 특주죠, 특주. 북 시리즈처럼 생긴 이런 것들이 쭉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다음에 그 아래에는 이제 토미카라마, 토미카라마 이제 구형서부터 최신형까지. 이건 크라운 그 박물, 크라운 박물관이죠? 토요타 박물관에서 이제 판매하는 크라운 특주 제품이고, 또 여기에도 이제 토미카라마 그리고 피규어들, 육십사 피규어들 몇 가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타막들이 들어가 있어요. 요거 타막들 뭐 알더블유비하고 그 다음에 뭐 벤츠나 포르쉐 뭐 요런 것들. 제가 저, 요거는 이노네요. 네, 이런 것들 좀 몇 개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쪽에는 요거는 부가티인데 오토아트 부가티 전종 가지고 있어요. 네 가지. 그 다음에 요건 타미야에서 나온 육십사 시리즈, 요것도 한번 리뷰해 드릴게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면 어, 프리미엄, 토미카 프리미엄들 쭉 있습니다. 이게 뒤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안쪽까지 쭉 쌓여져 있고요. 전종은 아니고요. 좀 뭐 좋아하는 거 위주로만 이렇게 좀 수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맨 밑에 칸에는 미니 지티 보시면 이제 미니 지티들이 이것도 이제 좋아하는 것들 위주로 몇 가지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네. 그리고 이쪽에도 토미카라마 있고요. 이쪽에는 뭐 요거는 요거는 핫휠? 핫휠 박스 좀 보이는 알엘씨 박스 들어가 있고요. 이건 이제 키보드인데요. 저도 키보드가, 키보드를 좀 좋아해서 키보드 몇 개 구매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한때는 키보드 엄청 수집했었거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키보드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 디오라마들 좀 있고요. 요거 제가 만든 캘린더, 배경 캘린더들, 네, 요거 있고요. 그리고 이쪽 장식장 위로 올라가면, 아, 요거는 이제 알엘씨 보스, 머스탱 보스 삼공이 있는 박스고요. 여기는, 어, 디오코레들 이렇게 있습니다. 디오들 있고, 어, 십팔 스케일, 십팔 스케일의 어, 머스탱, 이거 선물 받은 거예요. 소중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쪽 칸에도 디오콜레 위주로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이제 그리고 여기도 머스탱 보스, 머스탱을 엄청 좋아해요. 보스 삼공일을. 그래서 좀 중복으로 구해놨습니다. 그리고 키키 음, 피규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이제, 어, 마츠다의 칠팔칠 비 시리즈들 전종 여기 중복으로 모았습니다. 여기 뒤에 보이고요. 그리고 싱어, 어, 타이탄 육십사의 싱어 시리즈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핫휠들 알엘씨 몇 가지 모아놨습니다. 아, 그리고 뒤에 보면 이제 토리빈 코크, 콜, 코카콜라들 있고요. 요거는 이제 핫휠 알엘씨들. 매그너스 워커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어, 매그너스의 친필 사인이 들어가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요거 좀 제가 상당히 아끼고 있고요. 그리고, 어, 옆으로 가보면 요거는 그 캔으로 만든 컨테이너 박스들 몇 개 좀 구매를 해놨습니다. 요거는 저거예요. 그 핸즈프리? <laughs> 가면라이더 핸즈프리예요. 이거 언제 산지 모르겠는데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제 히노의 트레일러들 시리즈들이 쭉 있고요. 그리고 슈퍼 실루엣, 실비아, 그 다음에 블루버드 코크, 그 다음에 오토박스 블루버드, 요것도 실비아, 오토박스, 그 다음에 이제 스카이라인 시리즈 있고요. 어, 그리고 또 옆으로 가보면 아까 컨테이너 박스 보이죠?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니셜 D도 좋아하는 거 몇 가지, 교쇼하고 하비재팬에서 나온 거, 이거는 이제 알엑스 세븐, 그 다음에 하비재팬의 센츄리들 몇 가지 좋아하는 것들 좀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모델러스의 이니셜 D 시리즈는 전부 다 모아보려 하고 있어요. 그리고 레진들, 이그니션 모델의 레진들 이렇게 몇 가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타마벅스의 알더블유비, 처음에 초판, 어, 나온 것들 좀 소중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그니션 모델의 이제 한정판인데 이것도 좀 아끼고 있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에러 사공사의 비엠더블유 엠쓰리 그리고 그 아래로 내려가 보면 이제 람보르기니 시리즈들 지금까지 나온 것들 토미텍 토리빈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기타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것들 있습니다. 네, 칠팔칠비는 중복으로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 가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히노 트럭들, 트레일러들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요 케이비 삼이사 히노 트럭들, 이렇게 주유 트럭, 어, 그리고 그 옆에 가보시면 이제 그 서부경찰의 알에스 시리즈들, 그 다음에 물대포차 있고, 요 뒤에 보시면 여기도 뭐 서부경찰 시리즈 몇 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뭐, 어, 견인 트럭들 이 틈틈이 껴놨네요. 네. 히노 트럭들도 있고요. 음, 그리고 이쪽에 뭐 교쇼들하고 뭐 기타 잡다한 것들, 요거는 그 언리미티드 시리즈네요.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지티알, 토리빈에서 나온 지티알 시리즈, 여기 전종입니다. 이거 전종인데 전종도 있고 뭐 좀 중복된 것도 있고, 여기는 다 지티알이에요. 요것도 한번 소개를 전종시켜 드려야 됩니다. 네, 아직 밀레니엄 모델이 도착을 안 해서 그거 도착하면 바로 여러분들께 지티알 전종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히노 트럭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뭐 센츄리, 뭐 엔에스엑스 잡다한 것들, 이렇게 박스 모델들 여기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 빌라, 이번에 나온 빌라, 디오팩토리의 빌라 프로토타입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이그니션 모델들 쭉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이그니션 모델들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교쇼, 교쇼 위주로 좀 몇 가지 들어가 있습니다. 요 하비쇼 특주 있고요. 뭐 비엠더블유, 뭐 그다음에 스카이라인 지티알, 제가 좋아하는 것들 위주로 몇 가지 좀 모아봤습니다. 그 다음에 우기부기님께서 커스텀하신, 발통 커스텀하신 모델도 몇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어, 페라리, 토리빈 페라리 전종 중복도 몇 가지 있고요. 그래서 해놨고, 여기는 토리빈의 그 뭐죠, 아틀라스, 이게 다 아틀라스입니다. 여기는 좀 제가 좋아해서 많이 좀 가져다 놨어요. 그리고 버스들, 이것도 중복으로 가지고 있는 것들 있고요. 그 다음에 스카이라인, 이그니션의 스카이라인 흰색만, 지티알만 이렇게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그래서 한번 모아봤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요거 북 시리즈들, 어, 이건 토미카 프리미엄 북 시리즈하고 교쇼의 북 시리즈 좋아하는 것들, 그다음 뭐 디오라마 몇 가지들 하고, 그다음에 벤츠 트레일러, 뭐 미니지티에서 나온 벤츠 트레일러들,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타이니 모델들 몇 가지 하고 디오라마들 있습니다. 그다음에 요 옷장에 또 몇 가지가 있는데요. 요, 여기 진짜 좀, 네, 센 놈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토미카 리미티드 빈티지 오 주년 기념 그 백 명 한정 그 사은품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나중에 소개해 드릴게요. 리미티드 토미카 프리미엄 오 주년 기념 모델하고 소방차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시하라 유지로 상의 키친카, 뭐 시빅들, 토미카들 몇 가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여기가 보물창고예요. <laughs> 자, 그리고 아, 요 그 서랍장, 서랍장에 이제 토리빈들이 들어가 있는데, 토리빈 네오를 제가 이번에 거의 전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구독자 천 명 되는 때 기념으로 제가 토미카 리미티드 빈티지 네오를 전종 꺼내놓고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뭐 그냥 잡다한 그 핫휠들하고 뭐 여러 가지들 서랍에 들어 있고요. 맨 밑에 칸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토리빈들 쭉 번호별로 쭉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서 어, 어, 보시면 일 번부터 보시죠? 일 번부터 어, 숫자 번호별로 해가지고 지금 팔십오 번까지 이렇게 쭉 번호별로 팔십삼 비, 팔십사 에이, B, C 뭐 이런 식으로 번호별로 이렇게 삼 층 돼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칸은 네, 그 다음 팔십, 아마 뭐 육 번부터 이렇게 또 쭉 해가지고 백칠십 번까지 모아놨습니다. 네.
요게 진짜 구하기 힘들었어요. 걔들 쭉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칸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토리빈 네오, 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음, 보시면 네, 백칠십일 번부터 몇 번이야? 이백삼십삼 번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백 번대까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들 이렇게, 이건 이제 가장 최근에 나온 것들이죠. 그래서 토리빈 네오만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아직 정리 못한 것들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요 서랍장에는 토리빈 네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토미카 타운 이 세대, 삼 세대 이렇게 몇 가지 제가 좋아하는 것들 간단하게 모아놨습니다. 요것도 나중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소개해드릴 거 많네요. <laughs> 네. 네, 이렇게 해서 그 신피디가 지내고 있는 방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음, 재밌으셨나요? 뭐 그냥 제가 어떻게 사나 보여드렸어요. 어, 앞으로 저는 꾸준히 여러분들께 육십사 스케일의 다이캐스트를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또 그 외에도 이렇게 수집가들, 그 다음에 좀 독특하신 분들, 어, 지속적으로 저희가 찾아서 섭외를 해서 계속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이 육십사 스케일의 국내 저변 확대를 위해서 계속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아, 더쿠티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해 주시고요. 구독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